등산 좋아하시나요? 정상 위에서 한복을 입어봤는데요. 새로 만든 가슴띠 한번 보여드릴게요.
여름 저고리를 입고 용문산에 왔습니다. 용이 승천을 했을 것 같은 그런 아주 험준한 산입니다. 험했어요, 나름. 그런데 올라와서 한복을 입고 나니 다시 리프레시가 되네요. 짠! 용문산과 어울리는 예쁜 가슴띠를 강원장이 만들어서 왔어요. 어떤가요? 하는 게 나을까요? 안 하는 게 나을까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, 여름에는 이렇게 시원한 저고리가 있으니까 여름이라고 한복 입는 거 포기하지 마세요.
이번에 새로 제작한 가슴 자수띠인데요. 왼쪽은 하지 않은 상태고 오른쪽은 착용한 상태입니다. 다양한 치마색과 어우러지게 색상을 많이 넣어보았고요. 높이 조정을 할 수 있어서 짧게 착용할 수도 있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등산도 자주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봐요.